우선 제가 아, 그동안 백혜룡 경장이 말씀한 내용 여러 언론과 제보된 내용들을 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말씀드릴 테니까 다 들으시고 마지막에 아, 여기에 좀 보완하실 부분이 있거나 제가 질의한 내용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인천 직원과 서울중앙지검의 마약사건 은폐 축소 관련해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아, 2023년 초로 어, 기억을 하는데요. 인천공항과 김해공항을 중심으로 초대형 규모의 국제 마약 밀반입이 이어졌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이게. 이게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었더라고요. 1월 말부터 수차례에 걸쳐서 10km, 20km 단위로 반복적으로 밀반입이 이루어지다가 급기야 100km 규모까지 확대된 대한민국 사법 역사상 유례없는 초대형 사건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밀반입에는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루트가 활용됐다고 하는데 세관 직원 비호정황 전용 통로 악용, 보안 사각지대 활용 등 제도적 허점을 파고던 수법이 총동원되었는데요. 제가 놀라운 것은 도대체 공범들이 동시에 입국했음에도 일부만 체포되고 나머지는 통과되는 등 도저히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됩니까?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죠. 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 그럼에도 검찰이 이 사건을 철저히 파헤치지 않고 오히려 수사를 축소하고 사건을 분리해서 기록을 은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사 미흡이 아니고. 검찰의 조직적인 은폐 축소의 정황이자 검찰 수사의 구조적 한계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인천지검의 은폐 축소 정황 말씀드리겠습니다. 23년 2월 5일에 보니까 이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원 우에 히아가 인천 공항에서 체포가 됩니다. 그러나 같은 날 입국한 공범은 그대로 통과가 됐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인천지검은 우에 히아만 검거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 수사가 차단된 정황으로 볼수 있지 않습니까? 네, 수사분이 그렇게 볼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당시 세관에서 직원들이 마약 운반자를 비호하거나 통과시킨 정황이 있었고 네 명의 세관원이 특정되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과장, 청장, 대변이실까지 조직적 관리 의혹으로 확대가 되는데 전용 통로나 보안 사각지대를 활용해서 밀수품을 직접 운반해줬다는 증언까지 나왔는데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1월 23일부터 2월 5일까지 최소 6차례에 걸쳐서 16km, 20km 단위 밀반입이 이어지다가 100km 규모까지 확장됐습니다. 그런데 인천지검은 CCTV 추적조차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합수단으로 사건을 이관하지도 않았고 기록을 분리 은폐했습니다. 수사팀 내부에서 직원들이 자살할 정도의 압박을 받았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이 의도적 은폐의 실체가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은폐축소형 어, 제가 말씀드릴게요. 2023년 2월 27일 마약 조직원 3명이 김해공항에서 체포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사건의 핵심 지휘부였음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마약 밀수사건을 적절히 수사를 안했습니다. 명동 벤틀리 사건, 나무도마 위장 화물 밀수사건 등 주요 자료가 합수단으로 이관되지 않았고 별도로 관리하다 은폐까지 했습니다. 인천세관의 비리정황 역시 적극 수사하지 않고 덮어버렸습니다. 전용 통로 악용, 관세청 지휘부 및 용산 보고 라인까지 연결될 수 있는 고리를 아예 차단해 버렸고요. 최초 우에이야 검거 전으로 입국한 공범과 반복되는 밀수 루트에 대한 수사 지휘도 없었습니다. 수사팀에서는 안보실 보고 직후에 밀수 조직 중의 수사 사실이 알려졌다는 증언까지 있었는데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예. 네. 뭐 기가 막힌 일이죠. 아, 중앙지검 고위 지휘 라인이 외부 정보 공유 통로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강하게 엿보입니다. 결국 중앙지검은 시간경과 기록삭제를 핑계로 수사를 지연 축소했고 합수단 이관을 차단했고 공범수사를 막아 단일 피의자 사건으로 축소시켰습니다. 이 마약 게이트에 대한 검찰 책임에 대해서 저는 이러한 인천지검과 중앙지검 검사들의 행위는 단순 직무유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이러한 내용이 사실이라면 형법 제122조 직무유기죄 그리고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제2조 제1항 제3호의 특수직무유기체에 해당됩니다. 국민안전을 위협하는 초대형 마약사건에서 검찰이 본연의 의무를 고의로 저버리고 사건을 은폐 축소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비검찰에 대한 승진보상 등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심각한 문제는 사건 은폐와 축소에 연루, 연루된 검사들이 오히려 승진영전을 했다는 점입니다. PPT 띄워주세요. 네, 화면 보시면 당시 인천지검과 서울중앙지검 관련자들의 조직입니다. 여기에 표시된 사람들이 초대형 마약 사건을 은폐 축소한 의혹을 받는 검사들입니다. 인천지검에서는 지검장이던 심우정, 강력부장이었던 김현실이 사건을 지휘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는 강력부장 신준호 그리고 강력부 부부장이었던 중국권이 핵심 라인에 있었습니다. 조직도의 지휘라인 전체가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은폐 축소했다는 의혹에 연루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두 이후 승진과 영전을 했습니다. 이후 마약 수사를 하는 부서에 있거나 일부는 현재 합동 수사팀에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비위를 스스로 수사하는 구조 이게 국민 상식에 부합합니까? 예? 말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 PPT 주세요. 자, 시무정 보겠습니다. 마약 게이트 은폐 이후에 승진해서 인천 지검장에서 검찰 총장으로 갔어요. 다음 PPT 주세요. 신준호 마약 게이트 은폐 이후에 승진해 가지고 강력부 부장에서 차장 검사로 갔습니다. 다음 PPT 주세요. 윤국권 부장 검사 강력부 부장에서 부장 검사가 됐어요. 지금 인천 세관 마약 사건 합동 수사팀 단장을 보임하고 있습니다. 다음 PPT 주세요. 김현실 마약게이트 은폐유기후에 승진해서 부장검사에서 차장검사가 됩니다. 현재 대검찰청 마약기획관 보임되고요. 다음 PPT 주세요. 예, 지금 이 구조 속에서 앞으로 어떤 마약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인천 세관, 어? 인천지검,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직적으로 마약을 은폐했다는 사람들이 검찰의 주요 부직에 가서 다 승진해가지고 심지어 현재 마약 사건에 개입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합수팀을 예, 대검 예, 대검 마약 조직부에서 지휘하고 있습니다. 거기. 예. 이수사 a 제 a 되겠습니까? 검찰이 이거 수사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a t d 셀프 수사하는 거죠? k Self Susanna, h a 죠 그렇죠. What do y 이 u say to Santa? I'm saying, I don't know. I d o n 경 know. I'm not sure. I'm not sure. I'm 네. 이 마약 게이트에서 검찰이 직접 수사를 하면서 유업행위를 했던 이 검찰 게이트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너무 복잡하고요. 관련 권력기관들이 너무 많이 개입되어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검찰 얘기만 잠깐 하겠습니다. 아, 공항에 말레이아 조직원 21명의 조직원이 12차례 침투를 합니다. 한달 동안. 연일로 따지면 36명입니다. 23년 1월 23일부터 계속해서 들어다가 오 우연찮게 2월 5일날 공항 입국장에서 검거가 됩니다. 이 검거된 경위는 그 우리 나경민, 김정민 수사관이 얘기했듯이 기계적으로 일을 해서 검거가 된 거예요. 기계적으로 일을 했다는 것은 아무 생각 없이 근무한 게 아니고 배운 대로 원칙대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어, 선배들이 자꾸 그말레이시 조직원들 예, 그 전자통관 시스템을 지우, 지우니까 이 사람이 예 그걸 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아피스를 걸었어요. 그런데 아피스를 어, 걸었을 때네명이 들어왔는데 한 명만 검거되고 세명이 도망갔습니다. 세명이 도망간 사실을 인천지검 강력부 김현실 부장검사팀에서 빨리... 인지를 하고요 추적수사를 했습니다. 추적수사를 했는데 한 시간 정도 추적수사를 하다가 그만뒀습니다. 그만둔 시간을 그만둔 이유가 그 말레이자 조직원들이 통과해서는 안될 곳으로 통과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걸 김현실 부장팀에서 심우정에게 보고했고 대검 컨트롤 타워인 신봉수 그때 반부패 강력부장이었습니다. 바로 보고했습니다. 그때 이후에 이 사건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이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심우정이, 인천지검장이 공항을 통제해서 막을 수 있습니까? 어림없습니다. 바로 대통령실에서 개입을 해서 막은 거죠. 그것은 어, 대통령실에서 근무를 해본 사람들, 근무를 해본 경험이 있는 공직자들은. 뭐 상식적으로 다 이해할 수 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다음날 메시지를 냅니다. 이 사실을 알고. 한동훈이 2월 5일에 개입할 수도 있습니다. 개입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2월 6일날, 시무정 인천지검장에게 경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예, 네. 전국의 지검장, 마약 유통책 정확히 엄정하게 검거해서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라고 시무정한테 경고 메시지를 내지만 시무정이 들은 척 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해서 마약 조직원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그때 뒤를 봐줬던 공범에 가담했던 인천 세관 직원들이 영웅이 되었습니다. 아예 관리를 합니다. 그걸 지켜보다가 2월 27일 날 서울중앙지검에서 검찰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었나봐요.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에서 김해공항을 내려갑니다. 그때 그 김해공항에 내려가지고 세 명을 검거해 왔는데 이세 명이 기존에 있었던 범죄 사실을 다 자백을 합니다. 인천에 예, 1월 27일 세관 지구들이 도와줬던 그 상황. 예. 증인의 네. 증언을 방해하지 마십시오. 저 최익진 의원님 저기 최익진 의원님은 추가 질의는 할수 없고요. 증인은 계속된 발언을 계속하면 됩니다. 위원장이 허용하는 겁니다. 마약 조직원들이 이전에 들어왔던 사실들을 모두 자백을 하는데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자 진행하십시오. 네. 진행하십시오. 국가 안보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걸린 문제입니다. 좀 들어주십시오. 마약까지, 그래? 마약까지 막으려고 해? <laughs> 마약, 마약, 마약 아니 누가 마약까지 막으려고 해요? 마약만 적용하면 서영교 서영교 의원님, 일단 대꾸를 하지 마세요. 자, 증인한테 집중해 주세요. <laughs> 중앙지검에서. 뜬금없이 김해공항에 내려와서 3명을 검거를 하죠. 검거를 해왔는데 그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자백을 해버린 겁니다. 그때 들어왔던 사안들을. 그리고 세관 직원들이 도와줬던 사실들을 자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덮어버렸죠. 중앙지검에서는 나중에 수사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레이시아 조직원들 드러난 사, 사실이 12차례에 수만 명의 조직원이 계속해서 침투를 했는데 그 사건을 수사해야 되겠죠. 그 사건을 그 사건이 말려야 조직원에 가담했던 공범들 세관 직원들을 검거해서 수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세관 직원들을 덮어줬던 쪽서 은폐했던 인천지검 강력부 김현실 부장팀 차장 검사 심우정 지검장을 체포해서 수사해야죠. 그게 검찰의 존재 이유입니다. 근데 왜안 했을까요? 대검 컨트롤 타워에서 이 사건을 단절을 시켰어요. 나중에 드러나지 않도록 덮어놨어요. 아주 어지럽혀놨습니다. 그걸 확인하는데 제가 6개월에서 7개월 걸렸습니다. 그걸 한동훈, 이원석, 송경호 개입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한동훈은 그 이후에 목소리를 내긴, 했, 내긴 했죠. 그렇지만 그 마약이 한번 검찰에서 덮어주는 신원을 보냈기 때문에 국정원이 눈을 감았습니다. 방첩사가 눈을 감았고, 인천공항공사, 관세청, 경찰이 눈을 감았습니다. 계속해서 마약이 들어왔어요. 계속해서 들어왔습니다. 심지어 나무도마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수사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23년 9월 달에 백혜롱 수사팀에서 인천에서 있었던 인천공항에 있었던 사건을 둘쳐내려고 하니까 한동훈과 이원석이 백혜롱 수사팀을 도와줬던 남부지검 특수부를 폭파시켜버렸습니다. 7명의 검사체제에서 5명으로 축소시켜버렸습니다. 마약검사 2명 인사조치해버렸습니다. 부장검사 날렸습니다. 사장검사 날렸습니다. 그리고 마약사무 뺏어가지고 1차 장사나로 보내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영장을 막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수사는 진행될 수 없었죠. 이거 검찰이 한 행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감동공 띠지 사건 들어보면서 이 마약사건하고 너무 닮아있다는 걸 제가 느끼고 또 느낍니다. 이거 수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국기문란입니까? 나라가 망하게 할 사건입니까? 네. 네. 한 네. 검찰이 한 행위입니다, 검찰이. 아, 그러면 저기 신동 의원님은 지금 특검 동의를 하시는 겁니까? 의제로 채택할까요? 이 검찰이 한 행위는 수사 기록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 수사 기록들은 검찰이 취급했던 수사 기록들은 확정 판결이 나 있기 때문에 열람 요청하시면 됩니다. 안 줍니다 검찰은 그리고 백해론 수사팀에서 수사했을 때 취급한 적 없다고 계속해서 거짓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본인들이 합수팀 꾸렸잖아요. 그 합수팀 꾸린 사람들이 누굽니까 시무정 노만석. 신준호, 김현실, 그 다음에 합승팀 단장은 그때 마약 사건 덮어서 진급했던 윤국권입니다. 그리고 수사 기록과 경찰 인력을 내주었던 사람들이 아, 이호영, 김병찬, 박현수 이 사람들이 마약 게이트 덮어줬던 사람들입니다. 내란 세력이기도 하지만. 마약게이터 관련돼 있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로 합수팀을 꾸린 겁니다. 이 합수팀 유지되는 게 맞습니까? 네, 참고인의 말씀을 들어보니 매우 심각한 사건은 패입니다. 심지어 듣다 듣다 못한 신동우 의원께서도 특검에서 조사할 필요성을 동의하시는 정도입니다.